10월 학평 가형 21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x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봅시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분의 kx 세제곱 돼 있다. 제자분들 분모부터 한번 보실까요? 분모 2차 함수지. 근데 짝수차만 있다. 우함수죠. 분자는 기함수죠. 그럼 우함수랑 기함수 곱해져 있으니까는 기함수겠네. 0을 집어넣으면은 0이 되어지죠. 따라서 얘는 최고차항 계수 k가 무슨 수라는 가정하에서 얘들아? 양수라는 가정하에서 얘 지금 1보다 크다는 조건이 있거든. K가 1보다 크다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얘는 철저하게 감소함수가 되어진다. 그래서 이 문제는 자 갑니다. 감소함수이면서 동시에 무슨 함수이다 얘들아? 기함수이다 라는 거겠죠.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아이디어 접근을 하면은 잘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은 대략적으로 그래프가 이런 느낌이 되어지겠죠. 그죠? 알아들었나? 아, 미분해서 확인합시다. F'x는 준비하시고 마이너스 그대로 있다. 자 시작. X제곱 플러스 1에 뭐가 되면서 제곱되면서 그죠? 집중하셔야죠. 자 분자 미분하면은 300, K는 앞으로 빼놓게 알겠지? K는 헷갈리니까 빼놓자. 상관없다. 자 x세제곱 미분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3x제곱 분모 따라올게요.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x제곱 미분하면 2x 맞아요. 그럼 따라서 2x의 몇 제곱? 4제곱 이렇게 되어지겠죠. 얘는 항상 음수 맞죠? 얘는 항상 양수 맞죠? 그럼 여기서 부호 결정하면 되겠죠. 3x 4제곱에다가 2x 4제곱 뺐습니다. 뭐가 되겠습니까 얘들아? x 4제곱 맞아? 집중해야지. 플러스 3x에 제곱되는 거 맞습니까? 자, 가볼게요 제자분들. X제곱 플러스 1에 완전제곱에다가 마이너스 k가 되어 있어. 나는 그러면은 이 그래프를 알고 싶어요. 맞나요? x 4제곱 집중. y는 x 몇 제곱 얘들아? 4제곱 플러스 3x제곱 보이나? 얘는 대답 0을 넣으면 뭐가 됩니까 얘들아? 0 넣는 0 지나는 거 맞아요? 얘는 우함수이면서 맞나? 0 이외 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x제곱 묶어버리면은 x제곱 플러스 얼마 되는데 얘들아? 이거 허근이잖아. 잘은 모르겠지만 얘는 그래서 이런 식이 되어지겠지 맞지 얘들아? 어쨌든 간에 부호변에 있어 없어? 다음 풀 0 풀이죠. 알아들었나? 그럼 0에서는 일단 0이 되는 것이니까는 감소하면서 다시 뭐 하면서 얘들아? 감소하면서 0에서는 다 같이 시작. 접선의 기울기는 0이지만 그 값은 아니다. 맞죠 얘들아? 대략적으로 이렇게 y equal fx 그래프를 유추할 수 있겠지.
알아들었나? 그러면서 문제 들어갑시다. 얘는 나랑 나 역함수가 만나는 점의 x좌표 중 가장 작은 값을 뭐라고 한답니까 얘들아? 알파라고. 가장 큰 값을 뭐라고 한답니까? 베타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확 와닿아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뭐가 있고 얘들아? y는 x가 있고 돌아가요. 얘는 이렇게 역함수는 대칭성이 되어지겠죠. 이 함수는 잘 봐라. 이제 여러분들이 아 하게 될 거야. 100% 벌써. 자, 갑니다. 시작. 무슨 함수이면서 무슨 함수니까 기함수지. 다 같이 몇 사분에서 만난다 가정하고 만났다 가정하고 그럼 몇 사분 무조건 만나고 만나고 돌아가나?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 요 점의 좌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나는 이 점의 좌표가 무조건 뭐라고 돼 있지 얘들아? 알파 작은 쪽이. 제일 큰 쪽이 뭐라 돼 있지 얘들아? 베타라 돼 있지. 맞나? 가면은 철저하게 얘는 뭐가 되어질 것이다? 베타. 얘는요? 그렇지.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지 이 문제는. 얘가 알파 콤마 베타면 얘는 무조건 베타 콤마 알파가 되면서 알겠죠 얘들아? 잘했다. 정확하다. 그래서 이 문제는 무슨 대칭이다 얘들아? 원점 대칭이라고. 기함수니까는. 돌아가나? 따라서 첫 번째 주장은 준비 땅 베타는 마이너스 알파다. 맞아요. <laughs> 눈에 힘주고 눈에 힘주고. 자, 그런 다음 알파를 집어넣자. 마이너스 시작. 알파 제곱 플러스 1분의 k 알파의 몇 제곱은? 세제곱은 맞아요. 나 지금 알파 집어넣었잖아. 누가 돼야 돼? 베타 되겠지? 이렇게 두 개 관계식은 아 하고 가셔야죠. 돼야 될 터인데. 됐나요? 일단 이 두 개는 감소함수랑 기함수 성질에 의해서 되는 것입니다. 되나요? 예. 그럼 여기다가 알파 자리 대신에 누구 집어넣을 수 있겠어? 마이너스 베타 넣을 수 있겠지. 그럼 시작 분모 뭐가 되고 베타 제곱 플러스 1분의 얘는 마이너스 베타 세제곱 되겠지 얘들아. 그럼 k 베타의 세제곱은 베타 맞아요? 그럼 k는 역수시키시면은 베타 뭐분의 얘들아? 제곱분의 베타 제곱 플러스 얼마가 되겠습니까? 1 되어지겠죠. 그럼 결론은 1 플러스 뭐 제곱분의 얘들아? 베타 제곱분의 1이 되어지겠지. 그럼 결론 알파나 베타 둘 중에 하나 구해가지고 대입하면 끝이겠죠 문제는요. 되나? <laughs> 여기까지 받아들일 수 있겠지? 오케이. 자, x좌표 중 가장 다음 겁니다. 죄송합니다. 네 번째 줄 읽겠습니다. Y equal f x 마이너스 2베타 플러스 2알파 thank you. 자, 이렇게 됐을 때 이것의 새로운 역함수 무슨 x에 대하여 gx에 대하여 f prime 베타 다음은 2 g prime 알파가 같다라고 돼 있어. 제자분들 일단 이 함수의 역함수와 무수함수라 돼 있지.
주장해야지. 주장해야지. 이 함수의 역함수가 GX. 선생님이 이러면 바로 주장 하나 있잖아, 얘들아. 그렇지. 맞지? 그렇지. F 시작. GX 마이너스 2베타 플러스 2알파는 X. 이건 당연한 거다. 그죠, 얘들아? 필요 있든 없든 간에 일단은 아 하고 갑시다, 이거는. 그랬을 때 예. 자, F prime 베타하고 2 배한 G prime 알파가 같을 때 그럼 결국 여기서 알파 베타의 관계식 하나 더 나오겠지. 그래서 대입하면 되겠죠. 되나요? 여기서 여러분 조금만 센스 발휘할게. 알파라는 것은 다시 한번 더 뭐라는 것은 얘들아? 알파라는 것은 여러분 알파하고 베타하고는 마이너스 1을 곱하는 관계 맞지? 지금 보시면은 알아들었지? 쟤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거든 무조건적으로. 그러면은 2베타란 베타는 지금 양수거든. 그럼 2베타만큼 더 갔어 오른쪽으로. 그 다음 마이너스 2베타만큼 내려갔어. 알아들었나? 지금 그런 상황이 돼. 그런 상황, 이거 문제를 잘 해석하시면 좀 재밌다. 그런 상태에서 f prime 뭘 물었죠? 베타를 물었어. F prime 베타 한번 가볼래? 그냥 듣고 아 하세요. 이거는 얘가 원래 그래프 갑니다. 이게 듣고 아 하세요. F prime 베타 이거 맞지 얘들아? 가면은 아까 전에 도함수 이거 써놓은 거 맞나 얘들아? 여기다 뭐 집어넣으면 되겠어? 베타 집어넣으면 되겠지. 써봐봐. 마이너스 k 배한 시작. 베타 제곱 플러스 1에 제곱 베타 4제곱 플러스 3베타 제곱 맞아요? 쌤 설명 듣고 대화 나눠야 돼 이거. 이거 설명 환방 이해하시면은 100% 너희들 아 한다. 아 해야 돼 그냥 무조건. 알겠지? 그러니까 이게 <laughs> 벌써 이해됐어? 뭐 그게 할 건데 아무튼 한번 가보자. 벌써 이해됐으면은 thank you하다. 이게 평행이동 개념이거든. 한 번만 더 따라와줘. fx를 지금 노란색이 돼 제자들. 노란색을 몇만큼 얘들아? 오른쪽 갔지? 맞지? 그럼 이 점을 기억해리. 다음 2베타만큼 뭐 했는데? 내려갔어. 그럼 그 함수에 대해서 역함수가 있거든. 아, 좀 어렵다. 이거 기하적으로 해석되면 그렇게 해리. 아, 스트레스 받으면 하지마. 그 아이를 <laughs> 노란색이 평행이동 있을 거 아니야. 원점이 그럼 몇 콤마 몇 개가 있겠어 얘들아. 시작. 몇 베타? 2베타 콤마 여기 와 있겠지 얘들아. 그럼 이 그래프 이렇게 될 거거든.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거든. 이해 됐어요? <laughs> 그랬을 때 무슨 뭐 물었어 지금? 아니 G prime 뭘 물었어요? 알파를 물었지. 그럼 G prime 알파 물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물론 여기서 해석해도 되긴 됐나? 알겠지? 해석이 되는데 니들 그냥 하셨으면 좋겠다고 그냥. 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요거 따라올게요. 얘 미분할까요? 시작. F prime GX 마이너스 2 베타에다가 G prime X는 맞지 얘들아? 는 1 되어지겠지. X는 얼마 대입한다고? 알파 집어넣는다고 맞죠? F prime 멘트 들어온다. G 알파 마이너스 2 베타. 아, 이해 안 되시는 분들 이렇게 하시고 이해되신 분들 벌써 끝내시면 됩니다. 알겠죠? 나 예고하는 거 맞지? 그럼 G 알파 구하면 끝이겠죠? 간다. 올라간다. 자, G 알파는 별이라고 둘게요. 되나 얘들아? 그럼 F 시작. 별딱지 마이너스 2베타 플러스 2알파가 뭐가 되도록 하는 거다 얘들아. 알파 맞나? 2알파 넘어온다. F 별딱지 마이너스 2베타는 마이너스 알파 맞죠? 마이너스 알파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할 수 있어 얘들아? 베타 맞아요? 생각해. 저쪽에 베타. 얘가 베타라고. 가면 얘가 얼마 돼야 돼? 맞나? 맞아요. 그럼 별딱지 위다 쓸게. 별딱지 마이너스 2베타가 뭐니까는 별딱지는 시작 알파 플러스 몇 베타? 2베타지. 그럼 베타 대신에 다시 뭐 누구 집어넣으면 되겠어? 마이너스 알파. 가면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알파 되는 거 맞죠? 그럼 다시 한 번 더. 아, 이렇게 저거 뭐, 얘 베타로 바꿔도 된다 알겠지 얘들아? 별딱지 그 누가 되는 거라고? 베타가 되는 거 맞지 지금? 그럼 G 알파 대신에 뭐 누구 집어넣는다? 베타 집어넣는다. 돌아가나? 따라서 G prime 알파는 베타 그대로 집어넣으면 끝이야 그냥. 자, 시작. 베타 집어넣어봐봐. 베타 빼기 2베타는 마이너스 베타는 알파. 그럼 얘는 F prime 알파라고. 역수 시작. F prime 알파분 얼마라고? 1이라고 그냥 끝이야 이거는. 따라서 F prime 알파는 저 식에다가 뭐 집어넣으면 되는 건데 얘들아? 마이너스 베타 집어넣으면 되고 니들 맘대로. 알아들었어? 똑같다는 거지 이거는. 돼유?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얘는 뭐랑 똑같은 건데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좀 어렵구나. 이거는 지금 G알파는 별인데 얘들아, 별이 뭐가 나와버렸어요? 베타가 나와버렸죠. 이거 순서 되고 있지? 좀 집중을 해줘 얘들아. 이거 집중 안 하면은 어려워. 알파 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베타 넣으면 베타 되고 베타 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알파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다시 원상복구 시키면은 G알파에다 베타 집어넣으시면 F prime 무슨 베타 된다 얘들아? 마이너스 베타로 해석할 수 있겠지. 얘는 F prime 뭐라고 얘들아? 마이너스 베타분의 얼마라고? 1이라고. 알아들었어? 그럼 얘를 어디다가 쓴다? 여기다 쓴다는 거지. F prime 마이너스 베타분의 얼마 얘들아? 1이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럼 얘는 사실 F prime 베타였지 얘들아. 맞아요. 너희들이 이야기 한번 해보자. 얘 우함수죠 어차피. 되나 이거? 어려워요 지금? 이해 안 되는 게 있으면 안 된다고 해. 어디서? 안 돼? 눈치 보지 말고. 이해 안 되는 게 있으면 안 된다고 해. 어디를 못 따라오겠어? 다 돼? 이해가 돼? 돼? 안 되나? 지금 조건이 F prime 베타. <laughs> 너 눈치를 왜 그래 보노? 모르면 모른다고 해 그냥. F prime 베타는 2 배한 G prime 알파잖아 얘들아. 요 관계식을 내가 유도하고 싶은 거야 그냥 순수하게. 그래서 지금 F prime X 구해놨잖아 얘들아 여기다가. 이거 좀 어렵구나 이 문제는. 그래 어렵죠. 이거 지금 21번이야. 이거 킬러야 킬러. 그래. 사진 찍어줄까 혹시? 지금 졸고 있는 사람들의 사진을 딱 찍으면은 이거 지금 이건 너희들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이거를 갈까? 그럼 제자분들 잘 봐라. 요 친구가 결국 f' 베타거든? 얘는 지금 f' 한 수가 우함수거든요. 그러면은 얘를 저짝으로 보내가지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고, 알겠지? K가 일단 뭐보다 크다는 게 가정입니까? 1보다 큰 것이죠. 얘도 여러분들 표현 가능하겠지? 자, 니들이 한번 말해볼래? 시작. 역수하면서 말해봐봐봐. 요 친구가 그냥 뭐가 되겠어? 역수 되는 거지. 그럼 뭐 제곱분의 4제곱 플러스 3베타 제곱분의 맞지 얘들아? 마이너스 k 밑에 있나? K분의 1 이렇게 있고, 그러면 여기 위에는 베타 4제곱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그래, 베타 제곱 플러스 1에 완전제곱 되겠지. 그지 얘들아? 그럼 얘를 저쪽으로 넘기면은 마이너스 k 넘기면 뭐가 되겠어? K 제곱 되겠고, 맞지? 요 2는 그냥 일로 보내면 내 마음이다, 맞지? 그럼 일로 밑으로 오면 결국은 베타 4제곱 플러스 3베타 제곱분의 이렇게 되겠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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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제곱이 되겠지. 맞죠 얘들아? 근데 아까 K가 뭐였었어 얘들아? 요 친구 맞죠? 요거 대입하시면 끝나는 거죠. 여기다가. 맞지? K 자리다 그대로 대입하시면 이건 그래 뭐 너무 어려워 보면은 그냥 마음 비우고 따라와도 된다 그래. 저 첫 번째 거로 할게요. 여기다 갑시다. 시작. 베타 제곱분의 베타 제곱 플러스 1에 완전 제곱 곱하기 2분의 1 맞나? 얘 베타 제곱 빼버리면은 어렵더라도 그냥 최소한 다 따라와봐봐. 베타 4제곱 되는 거 맞죠? 베타 제곱 플러스 3에 제곱 되겠고, 베타 제곱 플러스 1에 4제곱 되겠죠. 맞나요? 이거 다시 다음에 다시 해줄게. 알겠지? 이거 지금 너무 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베타 제곱에다가 베타 제곱 날라갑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베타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 베타 제곱 플러스 1의 4제곱이거든. 이렇게 날라가면서 얘는 제곱이 되어져요. 얘를 전개해 주시면은 아, 제곱 제곱이니까 신경 쓰지 맙시다. 다 되나 얘들아? 그럼 얘 루트 2분의 얼마 잡고 얘들아? 1 잡아버리고 얘 베타 제곱 플러스 3 되어지고 베타 제곱 플러스 1 되어지겠지. 어차피 베타 제곱만 구하면 되거든. 알겠지 얘들아? 얘 이쪽으로 보냅시다. 그럼 베타 제곱 플러스 3분의 루트 2에다가 베타 제곱 플러스 루트 2가 될 것이고, 얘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루트 2 마이너스 1에다가 베타 제곱 되어지고 절로 넘어가면 3 마이너스 루트 2입니다. 되나요? 따라서 베타 제곱은 뭐가 되냐면 루트 2 마이너스 1분의 3 마이너스 루트 2가 될 거고요. 되나? 얘 역수시 취해 주시면 베타 제곱분의 1 같은 경우는 3 마이너스 루트 2분의 루트 2 마이너스 1이고요. 맞나 얘들아? 이거 유리화시켜 주시면은 9에다가 2를 더한 게 되니까는 7분의 루트 2 마이너스 1에다가 3 플러스 루트 2가 되겠고요. 그냥 7분의 이렇게 계산하면 2가 되겠고 마이너스 3이 되겠어. 맞지 얘들아? 마이너스 1 되겠고 맞나? 마 3 프리 맞죠 얘들아? 3 루트 2니까 플러스 2 루트 2가 되겠죠. 여기다가 앞에 뭐 더해졌어요? 1 더해졌지. 그럼 6에 6이 되겠지. 7분의 2 루트 이렇게 정답입니다. 물론 이건 쌤이 다 정석으로 풀려고 노력했는데 이렇게 풀 필요 없어요. 알겠지? 좀 더 빠른 풀이 있습니다. 좀 더 빠른 풀이고 깨끗한 풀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는 일단은 정석풀이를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서 간 거고, 여기서 키포인트 딱 하나만 잡아. 뭔데요 제자들? 시작. 감소함수고 기함수였더니 여기 교점하고 여기 교점이 완벽하게 무슨 점 대칭이다? 원점 대칭이 된다고. 알겠지? 그 키를 레벨 3에 3번을 갖고 왔다고. 요 아이디어. 그 말을 하고 싶어서 했던 거야. 지금 이거 다음에 또 풀어줄게. 알겠지? 어차피 사전각성 선생님이 번호별로 쭉 한번 풀어드릴 대신에 레벨 3점각성은 직접 다 합시다. 알겠지? 3점각성 쭉 다 하시고 선생님 4점각성은 아마 다음 주 중으로 출판 될 겁니다. 고생 많으셨고 복습 잘 하시고요. 알겠지요? 선생님 내일은 듣고 있니? 3점각성에서 1단원 갖고 오시면 됩니다. 알겠지? 무작위 질의응답 받도록 할 테니까는 3점각성 다 갖고 오십시오. 오케이? 그 다음에 지금 2단원 미분법 몇 문제는 쭉 풀어서 이번 주 금요일까지 다 풀어놓으시면 됩니다. 답지는 올려드렸으니까는 보시고. 오케이? 자, 인사 차렷 경례 사랑합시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